아재가 말한다. 오늘은 왜 신용카드가 돈을 새게 만드는지에 대한 이야기다. 카드를 쓴다는 건 오늘 쓰려고 내일 돈을 끌어다 쓰는 거다. 할부는 편리한 게 아니라 시간을 쪼개는 빚이다. 포인트가 좋다고? 혜택이 쏠쏠하다고? 그건 쓰라고 주는 미끼다. 크사는 손해보면서 장사하지 않는다. 카드로 쓰면 아프지가 않다. 돈이 나가는 느낌이 없으니까 지출 통제가 풀린다. 현금으로만 써봐라. 지출이 눈에 보인다. 손이 먼저 멈춘다. 수위가 줄어든다. 아직 벌지도 않은 미래의 돈을 미리 당겨 쓰는 순간 미래는 빚으로 채워진다. 가난은 어느 날 갑자기 오지 않는다. 기억 안 하고 계획 안 하고 통제 안 하는 사이에 조용히 스며든다. 진짜 부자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니다. 돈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다. 부는 운이 아니다. 기적도 아니다. 매일 반복한 소비 습관의 결과다. 자, 여기까지 듣고 너는 어떻게 생각하나? 신용카드는 도구라고 보나? 아니면 위험한 습관이라고 보나? 내 생각을 댓글로 적어봐라. 아재는 그게 더 궁금하다.